아유,
자,
어, 레디, 레디.
이 선수 모르겠는데 김종민은 할만해.
현진이 시작해요?
자, 참고로, 참고로 전현무는
오케이, 나 갈게.
김종민이다.
학창시절 체육은 다 가였어요. 다 갑니다, 여러분. 자, 김종면이냐, 전현무냐.
자, 갔죠. 집에 갔죠.
먹는 건 후회해요.
나, 나는 마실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자, 나왔습니다. 종민 만들었고 사십 퍼센트, 전현무가 육십 퍼센트.
내가 이겨, 내가 이겨, 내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여하튼 이기신 분을 맞추신 분에게 치킨 백 마리 날아갑니다, 바로.
잘하셨어요. 예. 오케이.
저를 응원해주신 분 정말 잘하셨어요.
예?
뭐라고요?
뭐라고요?
잘하셨어요.
잘하셨다. 자, 전현무.
사십 퍼센트에게.
자, 이 준비. 출발! 자, 갑니다. 좀 빠른데, 전현무? 자, 여기서 보여요, 보여요. 자,
자, 제가 이거 알았는데 이게 감자가 크면 안 돼요. 그래서 얇게 썰어서
자, 김종민 지금 그죠?
어, 추워.
바로 먹, 먹을 수 있게 얇게 썰 거예요.
자, 중요한 건 전현무 선수가 가는
저 카메라 안 가집니다. 빨리
채로 썰어서
곳은
뛰어갑니다.
그냥 마시면 돼요.
왕복 오 분 거리예요.
전속력 좀 나.
왕복 오 분 거리.
채로 썰어서,
가는데 이 분 삼십 초, 오는데 이 분 삼십 초.
근데 씨, 저, 저희도 뛰어봤잖아요.
채로 썰어서 채로 썰어가지고
그게 정확히 이 분 오십 초 안 걸려요.
네네네.
빙판길이에요. 지금 벌써 헐떡거리는데 뭐.
아, 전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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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현무.
지금 가, 얼굴에 지금 하얗게 벌써 질렸잖아요.
지쳤어요. 자, 지금 아파트 지점 통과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가 전, 전략이 전략이 이 야채를 야채를 얇게 썰어가지고 얇게 썰어가지고 제가
자, 김종민 당근 쓸지요, 당근. 네. 자, 김종민 늦어요, 늦어요. 지금 야채 쓸고 있을 시간이 없거든요.
야채를 얇게 썰어 그냥 마시, 마실 거예요.
아, 전현무 걸어요! 걸어요, 전현무 걸어요!
그냥 마실 거예요.
벌써요.
벌써 걸어요. 지쳤어요.
이게 이게
사실 저 친구는 집에서 앉아서 공부만 했던 친구이기 때문에.
감자나 이런 게 크면은
아, 예. 그렇다고 공부를 그렇게 잘했던 것도 아니에요. 어, 야채 기가 막히게 썰었죠.
그쵸. 저 다리가, 전현무 씨 다리는 거의 서 있기 위해서 있다고 들었어요.
이게 이거
그렇죠.
크면은 이게 크면은 안 돼요.
예.
크면은 뜨거워요.
자, 주방장 참 말 많죠, 우리 김종민 씨.
자, 제가 옛날에 꿈이 꿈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자,
예?
네?
꿈이 뭔데요?
내가 요리를 해주면 내 부인이 뒤에서 백업을 하는 거예요.
알았어요.
꿈이네요, 그냥. 정말 꿈이 야무지네요.
알았어요. 예, 예. 자, 우리 전현무 선수 계속 뛰고, 어, 김종민 야채 넣었어요? 자, 이제 중요한 거는 해감이 중요하고 면 만들기가 중요하거든요.
아니, 해감 먼저 해야죠. 일단 소금물에 넣어놔야죠, 바지락을.
이거 물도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이게 이게 넣어가지고 물이 많이 넣으면은 이게
자, 지금 어, 전현무 아직도 뛰입니다. 자, 누구나 예상했던 이 분 삼십 초의 거리를,
물 많이 넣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붙어요. 들러붙어.
아니, 김종민 씨 진짜 모래, 모래채 먹을 생각이에요?
진짜 모래 찍어 먹겠습니다.
아, 우리 김종민 씨가 지금 세월간에서 이미지가 좋아요.
예.
아,
뭐든지 열심히 하는 이미지로, 아, 전현무 지치기 시작했죠.
좋다, 좋다, 좋다.
아,
에, 저 지금 저건, 저 상태는 지금 뛰는 게 아니에요.
예, 예. 어, 현무! 누가 봐도, 야, 저 걷는 거거든요.
어, 벌써 왔어요?
왔어요! 현무 도착했습니다.
어, 벌써요?
자, 빨리 해야 돼요, 김종민. 자, 전현무 도착했습니다.
어, 벌써 왔다고?
어, 김종민! 어! 아! 전화다가.
뭐 하는 거예요? 딱지 치는 거예요?
자, 지금 김종민, 어! 아직 해감도 들어가지 않았거든요.
자, 김종민 저.
야, 안 돼.
자, 전현무 시켰습니다.
야, 저 운동 좀 해야겠다, 이거.
주문했죠? 아, 김종민!
아, 내가 죽겠.
어, 이제,
반죽 밀기 들어갔어요. 반죽 밀기. 저 봐요. 저, 저, 뭐 난리 났습니다. 저.
어, 저렇게 하고서 이제 뽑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어머니. 예, 바지락 다 빼셔, 이, 이제 면 마시는 거예요?
그렇죠. 저걸 통째로 다 넣을 수도 있습니다.
반죽이 너무 뻑뻑한 거 아니에요?
물 좀 넣어야 되는데요. 예.
지금 거의 피자, 피자판 수준이에요, 피자.
자, 대단합니다. 자, 바지락 해감. 자, 밀대로 지금 면 만드는, 면 빨리 만들고 바지락 해감하는 게 지금 집에서 먹는 건 관건이거든요.
어머니, 김종민 씨보다 면 느낌 맛이.
아, 김종민 너무 오래 밀고 있어요. 아, 저 봐요. 아, 봤어요, 봤어요. 자, 어, 뿌리고.
그래서 가루 더 뿌려야 돼. 오! 먹, 먹기 시작해요.
아, 전현무 먹어.
저, 저,
저 먹는 거 못 먹거든요, 전현무. <laughs>
지금 먹다가 입천장 다 됐어요, 지금.
저, 네, 저 어머니 집 칼국수를 제가 아는데요.
저걸 마시려고 그랬어요, 저거 지금. 저걸.
어, 뜨거워요. 아, 뜨거! 뜨겁습니다. <laughs> 예. 자, 사실 우리 시청자분들도 칼국수 정도는 집에서 해먹는 게 맞나, 가서 사 먹는 게 맞나 고민을 많이 하시거든요. 자, 오늘 이 대결을 보시고 음. 어떤 게 나을지 직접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혀.
아니, 근데 칼국수집은 면을 이미 다 뽑아놓은 상태에서 끓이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어, 김종민! 어, 칼국수 넣었어요! 칼국수 넣었어요, 김종민! 자, 바지락 해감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김종민 바지락 해감! 해감! 닦아요, 닦아! 김종민 씨 해감이 뭐예요?
해감! 해감해서 먹는 거라고.
그 횟감이 아니고 회가, 회감.
음, 양 너무 안 좀.
아,
자, 갯벌에서 바로 끌어올린 바지락. 자, 해감 중입니다.
저기,
김종민 바지락 해감.
어, 이렇게 안 딱해. 와.
자, 어, 우리 전현무 씨 잘 먹어요. 자, 사실 중요한 거는 전현무가 출발할 때 김종민이 먹기만 하면 김종면이거든요.
이기죠? 이기죠?
지호 씨 알죠?
그럼요. 이길 수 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김종민 웬만한 거 다 먹거든요.
자, 김종민이라면 씻지 않고 그냥 넣을 수도 있는 친구예요.
소금 있어, 소금, 소금, 소금. 이건가?
소금을, 아, 지금 소금을 언제 저걸 빼요?
아, 이거.
아, 전현무 뜨겁죠? 소금에 닦습니다. 바지락을.
소금물에 넣어놔야 돼요. 소금물에 넣어놓으면 돼.
너는 시간 없어요. 저거 익지도 않습니다. 그냥, 아, 전현무.
아.
뜨거워요, 뜨거워요.
아니, 저거를 그릇에다 좀 덜어서 이렇게 푹 식혀서 면만.
그러니까 저기 사실 전현무 씨가 삼 개월 동안 좀 날로 먹은 게 있어요.
에, 오늘 한번, 된, 오늘 한번 된통 고생하는 거죠, 뭐.
예. 아.
경험을 해봐야 돼요. 경험을 해본 사람.
양념 간장. 아, 아직 나 국물 남았어요.
아. 야, 근데 잘 먹는데요? 나보다 잘하네.
먹는 건 잘 먹어요. 전현무. 아, 언제 봐도 저렇게 꼴보기 싫게 생겼죠, 사람이. 좋습니다.
예, 근데 본인이 잘생긴 줄 알잖아요.
어, 김종면! 바지락을 넣은 거, 아, 맛을 볼 시간 없지요?
아, 맛없어. 아우.
<laughs> 맛없어.